자, 이십삼 번부터 볼게요. 일단 요 네 개 풀고, 그다음 나중에 또 시간 나면 그 중에서 또 필요한 유형 몇 개씩 또 풀고 그럽시다. 뭐, 안 푼 사람들 막 다그칠 시간도 없고 지금. 자, 할 게 많아요. 자, 마이너스 삼부터 사까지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습니다. 그 그래프가 그렇게 돼 있대요. 그래프를 보시죠. 어, 이렇게요. 마이너스 삼하고, 어, 삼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삼에서 결정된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갔다가 끊고 이렇게 내려왔죠. 근데 이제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끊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약간 이런 패턴이죠. 그래서 여기가 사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도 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약간 이런 패턴입니다. 지금. 될까요? 음. 예, 그냥 저 그래프예요. 여기 뭐 그래프에 대해서 막 뭐가 있진 않잖아요. 여기 그냥 F다라는 거밖에 없습니다. 여기 에프엑스야. 요거밖에 없어요. 잘 생각을 해봐. 여기서 뭘 했냐면, 자, limit, 어, A를 무한대로 보낼 거예요. 그렇죠? 근데, 네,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n이죠. A가 아니라. 미안. n을 무한대로 갈 때, 여기가 이엔의 에프에이 빼기 일의 절대값을 하고 빼기 n의 에프에이를 할 거예요. 근데 요 값이 이다 라고 했습니다. 요거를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개수입니다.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는 절대값이 있는 요 파트를 조심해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일 번. 자, 이엔의 에프에이 빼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그럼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푼다는 얘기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뺐잖아요. 이렇게 그대로 뺀 거니까 여기 n의 에프에이 빼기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거 대가리분의 대가리니까 이때는 삼분의 에프에이 값이 이가 된다는 얘기죠. 되실까요? 여기까지. 네, 따라서 이때는 에프에이가 육이면 돼요. 이렇게. 이해했나요? 어? 잠깐만, 너무 잘못 적었니? 맞는 것 같은데? 뭐, 네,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건 육이 없잖아요. 불가능하죠? 함수값의 저 범위에서의 육이 없다고요. 그럼 냅두세요. 그럼 두 번째. 그러면 이엔의 에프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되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넣어요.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엔의 에프에이 더하기 일이 나옵니다. 그럼 얘가 대가리분의 대가리라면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나오고 걔가 이란 얘기죠. 따라서 따라서 우린 여기서 아 에프에이가 뭐다? 마이너스 이인 걸 찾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찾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 야, 그럼 얘가 봐봐. 이 다시 얘기하면 야, 에프에이 값이 이 엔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라는 얘기죠. 근데 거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n이라는 건 뭐예요? 자연수죠. 맞아요? 얘가 자연수 이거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두 군데가 가능하죠. 하나, 둘. 답이 두 개죠. 이해 되실까요? 근데 여기서 끝났어요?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있지 않을까요? 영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둘이 같을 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 요때도 있어요. 봐봐요. 어, 여기다가 이걸 넣었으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요. 이걸 빼셔야 됩니다. 따로 쓸게요. 왜냐면 제가 n분의 일이 되니까 여기 n분의 일이 들어가서 극한값이 달라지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번외. 삼 번. 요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주의. 뭐냐면 어, 이엔의 에프에이 빼기 일이 영일 때. 즉 에프에이 값이 이엔분의 일일 때입니다. 그래요? 그럼 이제 요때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텐데 얘가 사라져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되죠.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얘가 영이죠. 얘가 지워지죠. 이렇게. 얘가 지워지죠. 불가능한가? 거기다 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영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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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뭐 답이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 내가 뭐 잘못 풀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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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의 개수 구하는 거 맞죠? 어, 내가 이건 답이 세 개인데 이거 두 개 아닌데? 내가 뭐 잘못 풀었지? 잠시만요. 뭐 잘못 풀었지? 영보다 큰 거? 작은 거? 음, 이분의 n. 영인 거 맞는데? 이분의 n이 저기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가 영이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되는데? 영이 되니까. 어, 어, 뭐지? 뭐지? 어? 이게 내가 알기로는 답이 이게 삼 번이에요. 무슨 뭘 잘못 풀었을까? 내가 뭘, 뭘 놓쳤니? 내가 뭘 놓쳤니? 잠깐만요. 아닌가? 답이 어? 응? 뭐? 답이 잘못 나온 거네. 잠깐만요. 답, 답지에, 답지에 보면 정답이 잘못 나왔나 본데요. 답이 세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맞네요. 음. 네, 두 개가 맞네요. 음, 두 개가 맞습니다. 이게 상, 이거 안 되네요. 이게 내가 보기엔 답지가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내 기억은 뭐야? 다른 문제인가? 음. 답이 잘못 나온 게 맞습니다. 이 번이 맞습니다. 더 나올 게 없는데? 칠십구 번으로 가죠. 미안. 여기가 아마 가끔 답이 잘못 나온 경우가 있어서 내 기억에 이게 왜 삼 번이 답이야? 칠십구 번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루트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에이엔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이 분의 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저번에, 저번에 선생님이 이 비슷한 문제를 한번 어디서 풀었냐? 어디서 풀었지? 내가 풀어주지 않았나요? 풀어줬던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칠십팔 번을 내가 풀어줬나? 아무튼 비슷한 유형을 선생님이 풀어준 것 같은데요? 어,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걔가 질문하기를 이걸 물어봤거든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이렇게 루트 n 플러스 일 분의 위에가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점점점 에이엔의 값이 얼마야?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를 바꿀게요. 요거를 유리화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여기 에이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해, 이해되실까요? 유리화한 거예요. 그죠? 그런 다음에 뭘 하냐면 숫자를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n에다 일을 넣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 여기가 에이 원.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사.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를 넣으세요. 마이너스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오. 에이 투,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 삼을 넣으세요. 마이너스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육.
삼 항 마이너스 루트 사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되죠. 쭉쭉쭉 계속 써요. 그래서 에이엔까지 갑니다. 여기도 에이엔이니까요. 그래서 왼쪽은 이렇게 되죠. 에이엔이니까 저게 맨 위에 써있는 것처럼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삼 이렇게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항은 항대로 싹 다 더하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가 이렇게 되죠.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점점점 에이엔까지 더하시고요. 여긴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대각선을 지워줘요. 짠짠 샥샥 샥샥 여기도요. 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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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 지워집니다. 그리고 여긴 뭐가 남냐면 이게 남아요. 루트 n 플러스 삼 빼기 루트 삼 이게 남을 거고, 여기는 루트 n 플러스 이 빼기 루트 이가 남겠죠. 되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 루트 n 플러스 나눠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왼변은 이게 양수니까 루트 n 플러스 삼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는 어, 내가 구하는 녀석의 답 에이 원, 에이엔까지 축소시킬게요. 여기 루트 n 플러스 일하고 루트 n 플러스 이 빼기 루트 이가 되죠. 이걸 무한대로 보내면 뭐 나옵니까? 일 나오죠. 여기도 일 나오니까 여기도 네, 일 나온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샌드위치 정리입니다. 백팔십일 번으로 가겠습니다. 얘들아, 문제 이 정도는 풀어야 시험 볼 수 있다고 했다, 내가 분명히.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를 많이 준비해 놨어요. 주말에 풀걸. 아니, 어떻게 시험 보려고 이럴까? 음, 큰일 났네. 백팔십일 번 보시죠. 뭐, 물론 수능 특강도 중요해요. 수능 특강 열심히 풀면 시험 문제 나오니까 맞겠죠. 내가 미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계산이 되니까. 기본적으로 계산이 되고 유형이 풀려야 문제를 풀 거 아닙니까? 근데 큰일 나요. <laughs> 네? 진짜 가서 당황하기만 하고 나온다니까? 백팔십일 번 보시죠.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 x제곱에 플러스 이엔엑스 하고 마이너스 n은 영이 있는데, 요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의 알파 n이랑 베타 n이라고 결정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알잖아요. 그쵸? 알파 n 더하기 베타 n이 마이너스 이엔이다. 그 다음에 알파 n 곱하기 베타 n이 마이너스 n이다. 이 정도는 뭐 다들 눈치챘을 거고요. 근데 수직선 위에다가 알파 n과 베타 n을 놓고 일, n대 일로 내분한 점이에요. 이렇게. 이것도 언제 풀었는데? 언제 풀었지? A 알파 n B 베타 n 이렇게. 근데 요거를 n대로 내분한 점을 우리가 P, 피엔이라고 놓을 거예요. 요게 n 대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저렇게 됐을 때 limit n이 무한 들어가는 피엔을 구한다. 자, 여기서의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일 단계를 해볼게요. 일 단계 하라는 대로 합시다. 일 단계. 하라는 대로. 알파 n과 베타 n을 구하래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지 않겠다는 얘기네. 그치요? 그럼 해야지. 근의 공식 x는 짝수니까 마이너스 n 뿔마 루트 n 제곱 플러스 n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파 n은 작은 녀석이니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루트 n 제곱 플러스 n이라고 쓰고, 베타 n은 큰 녀석이니까 마이너스 n 플러스 루트 n 제곱 플러스 n이라고 쓰겠습니다. 이렇게. 괜찮죠? 그 다음에 n 대 일로 내분한 점에 피엔을 구해볼까요? 이 단계. 피엔 구하죠. 어떻게 해요? 대각선이잖아. 짠짠, 짠짠, 이렇게. 자, 그러면 밑에는 n 플러스 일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n에다가 뭘 곱해요? 여기 n이면 요게 b에 베타 n 곱하니까 여기다가 n을 곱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의 루트 n제곱 플러스 n을 하시고, 이렇게. 일을 곱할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루트 n제곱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되겠죠. 되셨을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얘들아, 잘 봐. 이거 통분해서 약분이 돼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밑에다가 n분의 일을 쓰시고요. 얘랑 얘랑 먼저 묶으면 이렇게 되죠. 루트 n제곱 플러스 n으로 묶으면 n 플러스 일이 나와요. 짠짠. 여기도 마이너스 n으로 묶으면 n 플러스 일이 나와요. 짠, 짠, 짠. 지워지죠. 그래서 얘가 루트 네, n제곱 플러스 n에 빼기 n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극한 구하시면 돼요. 삼 단계. 내가 안 해도 되죠? 자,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피엔이니까, 요거니까, 한 번에 갈까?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n 분의 얘에서 얘 빼면 n 남죠. 그래서 이 답이 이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한 게 아니라 요걸 사용했다라는 걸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왜냐하면 n 대, n 대 일이라서 n 대 일. 이거 애매하죠. 자, 뭐야? 왜 그래? 아니, 할 거야. <laughs> 이백일 번 해보죠. 안 푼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백일 번 봅시다. 어느새 해결했어? 그 사이에? 네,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어? 그냥 이거, 그렇게, 어, 이거 저번에 우리 풀었어.
어? <laughs> 그냥 한번 해본 거라고? 장난해 지금 나랑? <laughs> 자, 이거, 이거. 보시죠. 이거 저번에 아마 교과서에서 내가 기억하기로는 풀었어요. 모르겠네. 자, 저쪽 반이 있고 이쪽 반이 있어서, 아니다. 이쪽 같이 했잖아. 어, 풀었겠지, 그럼. 자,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y는 한 번 더 보자고요. 유명한 거라서 어차피 나중에 또 봐요. 자, 이 녀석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피엔, 큐엔이라고 했을 때 두 점 피엔, 큐엔을 지난 직선과 x는 얘랑 둘러싸인 영역에 속하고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케바케, 순서상 개수 구한 거 이런 나온다고요. 그 안에 자연수인 점의 개수를 에이엔개라고 하자. 다음은 n의 세제곱분의 에이엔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다. 자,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여기에 이렇게 지나가는 이 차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그렇죠? 여기서 좀 더 곡선이었으면 좋겠네. 이렇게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가 어, 피엔이에요. 여기가 이제 이엔 영이겠죠? 여기가 큐엔이에요. 큐엔은 뻔하지. 영 콤마 사엔 제곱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직선이 지나갈 거예요. 쭉 이렇게. 그리고 이 영역에 들어가 있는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자연수여야 돼요. 이해했어요? 그럼 이럴 때는 제일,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랜덤으로 이렇게 하나 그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x는 k라는 걸 하나 그으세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선 이 빨간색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셔야 돼요. 기울기가 얼마야? 이엔 커졌는데 사엔 작아졌죠. 사엔 제곱 작아졌죠. 그럼 이 녀석이 뭐냐면 y는 마이너스 이엔에 x 플러스 사엔 제곱이겠죠. 괜찮아요? 음, y절편이 나와 있잖아요. 돼요? 그럼 내가 뭘 할 거냐면 여기다가 엑스케이를 넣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면 되잖아요. 어차피 얘를 여기다가 넣어도 딱 떨어지게 나오긴 하니까요. 자연수니까요. K가 자연수, n도 자연수니까. 괜찮으세요? 이게 여기 좌표가 뭐야? 여기 좌표가 뭐냐면 K가 자연수예요. 왜냐면 자연수인 점 여기 몇 개 있는지를 구할 거니까. 그 다음에 시그마 돌릴 거예요. 다 더할 거니까. 근데 이제 식이 더러운, 니네가 가장 싫어하는 시그마에서 식이 더러운 패턴이 되는 거죠. 자, 해볼게요. 여기 K 넣으면 얘는 뭐야? 여기가 이거야. 이게 K 마이너스, 근데 이엔이 더 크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써. 이엔 마이너스 K의 제곱. 그 다음 여기다 넣으면요. 이거, 여기다가. 여기는 사엔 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엔이겠죠.
그럼 얘도 자연수고요. 얘도 자연수죠. 개수는 몇 개예요? 얘에서 얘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해 주셔야 되죠. 개수잖아요. 오부터 십까지 더한 게 몇, 아니, 오부터 십까지 몇 개예요? 다섯 개? 여섯 개잖아요. 그죠? 일을 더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한 줄에 있는 녀석은 몇 개냐? 여기 있는 애가 몇 개냐? 라고 하면 이거죠. 아, 사엔제곱 마이너스 이케이엔에서 빼기. 자, 저거 계산할게요. 사엔제곱에 마이너스 사케이엔에 플러스 케이제곱 형태란 말이죠. 더하기 일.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그래서 이케이엔 빼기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걸 뭐 해요? 일부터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다 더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거기 나와 있는 에이엔이에요. 자, 그래서 거기 빈칸 찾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피엔과 큐엔을 지는 직선의 방정식 요게 가겠네요. 눈 떠 요게 가죠. 기울기 요게 가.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거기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는 이거이므로 라고 써있죠. 요거, 요거, 요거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네모칸에는 에이엔은 이렇게 쓰면 돼요. 에이엔은. 그러니까 나가 뭐냐면, 나가 거기 이엔케이니까 이렇게 쓸까? 마이너스 k, 예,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일하고 이엔케이 더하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나겠죠. 맞아요? 그러면 이제 에이엔이 이게 되는 거죠. 시그마 엔 일부터 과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바로 옆에까지, 요 옆줄까지. 여기까지의 예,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일하고 이엔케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n제곱으로 나눠서 극한으로 보내면 다가 나온대. 해야지, 계산을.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겠어? 자, 여기 뭐가 들어가죠? k제곱이면 마이너스 육분의 이 더럽지, 이제. 여기 얘가 들어가는 거니까 원래 k제곱이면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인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요 n자리에 얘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이엔 마이너스 일. 거기다 일 줬으니까 여기다 이엔. 그 다음에 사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일은 그냥 예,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는요, 이엔에 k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니까 이엔 마이너스 일에 이엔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이걸 다 계산하면 하지 마. 저번에 내가 얘기했다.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우리가 뭘 극한을 계산하고 있냐면, 봐봐. 우리가 이걸 풀고 있잖아. 이거 언제 다 통분하고 있냐? 시간 없어 죽겠는데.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세제곱분의 에이엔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냥 이렇게 쫙 나눠. 이렇게 a 세제곱으로 이렇게 쫙 나눠. 여기 지워, 지워. 그러니까 뭐만? 삼 차만 대가리를 가지고 오라고.
아시겠죠? 그럼 여기 대가리 뭐야? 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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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차인데 여기 육이 있잖아. 여기 그대로 해. 육분의 <clears throat> 극한 써야지. 극한. 요, 얘는 이렇게 쓸게. 여기는 뭐가 나오냐면 육분의, 아이고, 마이너스 육분의 십육이 나오겠죠. 여기는요. 자, 여기도, 자, 얘랑 얘랑 지웠어. 그리고 뭐가 나와요? 사가 나오겠지. 그러면 답이 얼마야? 육분의 이십사니까 팔? 그래서 삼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지. 이런 얘기예요. 다 곱하세요. 집어넣어서 이제 그 다음에. 할 수 있죠? 아니, 어려운 거 아니잖아. 이 정도 하나는 풀어줘야지. 백구십구 번 그때 풀었는데 백구십구 번도 이런 것도 봐야 돼. 백구십구 번. 이게 일 등급이라고 해서 우리가 못 푸는 게 아니고 우리가 다 본 문제들이에요. 자, 수특이 좀 오래 걸리니까 수특을 한번 해봅시다.
그.